안녕하세요, 트루팍입니다. 여러분 혹시 영상 촬영 장비 중에 짐벌이라는 장비 들어보신 적 있나요? 혹시 써보신 적도 있는지. 저도 짐벌을 꽤 오래전부터 썼거든요. 스마트폰용 짐벌 초창기 때부터 사용을 했었는데, 제가 현재 갖고 있는 짐벌은 DJI라는 회사의 오즈모 모바일 4 모델을 제가 갖고 있었는데 사실은 안 쓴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당근에 언제 팔까를 계속 생각하는 그런 상태가 돼버렸는데요. 그러던 차에 제품 광고 제안이 들어왔어요. 이 짐벌을 좀 리뷰해달라. 갖고 있는 짐벌도 안 쓰는데 이 짐벌을 내가 과연 좋게 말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해봤는데요. 이 제품에 대해서 좀 알아보니까 추천할 만한 포인트가 좀 있고요. 그리고 이 짐벌은 한번 쓸 수 있겠구나. 그래서 사실 짐벌을 많이 쓰실 만한 분들은 뭔가 좀 다이내믹한 이런 촬영을 많이 하실 분들, 움직이면서 촬영을 많이 하실 분들, 뭐 여행 컨텐츠도 될 수 있고 산책 컨텐츠라든가 뭐 때로는 달리는 컨텐츠도 할 수 있고, 예를 들면 한 1시간을 걸어가면서 촬영을 해야 된다, 이런 경우는 짐벌이 있어야 돼요. 또 내부 인테리어 된 거를 쭉 집을 돌아다니면서 촬영한다? 이것도 이 움직이는 거리가 좀 있고 움직이는 시간이 좀 있으니까 스마트폰만 들고 그냥 쭉 찍는 것보다는 짐벌에 끼워서 찍는 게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부드럽고. 페이유라는 짐벌을 오랫동안 만들어 온 짐벌 명가 브랜드입니다. 페이유라는 회사의 VB4, 빔블4라는 모델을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지금 처음 여는 거예요. 정말 촬영하기 전에 제가 비닐 뜯었고요. 이거 오픈한 거는 저도 처음이거든요. 첫인상을 좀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종이들이 있습니다. 이제 한글 설명서도 있네요. 이런 거는 이제 파우치죠. 파우치. 그 전에 제가 쓰던 그 오즈모 모바일 4 모델도 이런 파우치가 있어요. 뭐 비슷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심플합니다. 새로운 제품을 뜯을 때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을까요? C타입 충전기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삼각대입니다. 삼각대. 밑에다가 끼워가지고 삼각대처럼 쓸 수 있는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일단은 제가 딱 들어봤을 때 확실히 가볍네요. 확실히 가벼워요. 지금 요거랑 비교했을 때 이게 무게감이 꽤 있어요. 이게 한 400~500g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거의 500g 정도 될 것 같아요. 한 절반 수준까지는 아닌데 한 3분의 2 정도 무게, 좀 가벼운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그런 건 장점이 될 수 있죠. 아무래도 휴대성이 중요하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열어가지고 여기다 이제 끼우면 되는데, 그 전에 제가 좀 이 오즈모 모바일에서 편했던 거는 요게 이제 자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자석을 끼워가지고 탁 붙일 수 있고, 요즘에는 이것도 아예 없습니다. 여기다 그냥 바로 탁 붙여서 쓰는데, 그렇게 쓸 때 약간 떨어지면 어떡하지라는 불안감이 가끔 들 때가 있는데요. 이게 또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런 면에서는. 얘는 그런 자석 방식이 아니고 전통적인 끼우는 방식인데 안정감 딱 결합이 되는 형태니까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제가 스마트폰을 끼워 볼게요.
여기 방향이 있습니다. 이제 페이유라고 써있는 요게 위로 가게끔 해서 카메라가 요쪽 여기 화살표가 있거든요. 화살표가 요렇게 가게. 전원 버튼이 여기 옆에 있네요. 전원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전원 버튼을 좀 길게 눌러야 되네요. 딱 안정감이 있고요. 중심 잘 잡아줍니다. 그렇죠? 외관을 한번 좀 살펴볼게요. 전원을 다시 끄고, 얘는 이제 이 삼각대가 굉장히 굉장히 견고하네요. 이게 견고한 게 좋습니다. 뻑뻑한 게 좋아요. 예, 그래야 이게 나중에 헐거워져서 막 왔다 갔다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언제 쓸 수 있냐면 삼각대처럼 쓸 수도 있어요. 요 밑에다가 요 삼각대 다리를 연결을 해가지고 세워놓을 수도 있으니까 뭐 엄청 높이 올라가진 않지만 요 정도 그래도 거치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셀카 모드로 이렇게 이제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찍다 보면 밑에 이렇게 가면서, 이건 언제 이렇게 보통 많이 하냐면 걸어가면서 로우 앵글로 찍는 경우, 반려동물, 강아지랑 산책할 때 강아지 위치에서 이렇게 찍기 너무 좋죠. 안 그러면 막 몸을 낮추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빔블4 모델의 이제 장점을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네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전용 앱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 전에 사실 짐벌들은요, 전용 앱을 꼭 연결을 해야만 기능을 온전히 쓸 수가 있었는데, 이 페이유 빔블4 같은 경우는 전용 앱이 있긴 있지만 안 써도 여기 있는 버튼들을 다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연결만 하면 돼요. 이 빨간색 버튼을 눌러서 녹화도 하실 수 있고, 카메라 움직임도 이 조그 셔틀로 조정을 하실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 굉장히 편해요. 왜냐면 막 촬영해야 되는데 급하게 막 앱 실행하고 번거롭거든요. 전용 앱 없이도 그냥 기본 카메라 앱에서도 활용이 다 가능하다는 거. 이게 일단은 굉장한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번거로운 거 싫어하거든요. 두 번째 장점은 AI 기술이 요즘에 뭐 난리잖아요. 근데 여기에 또 AI 기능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하드웨어적으로 이제 이런 장비가 하나 추가로 들어있어요. 위에 보면은 여기에다가 이걸 자석으로 탁 붙이고요. 그 다음에 요 C타입을 여기다가 이렇게 딱 끼워주잖아요. 이게 AI 감지 기능이 됩니다. 살짝 카메라 같은 게 있어요. 예. 보통 이제 1인 미디어들 혼자서 촬영하잖아요. 지금 저도 아무도 이 촬영 도와주는 사람 없어요. 이렇게 혼자 촬영할 때는 편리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움직임이 이렇게 있는 촬영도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저는 그냥 자리에 이렇게 앉아서 촬영을 하지만 움직이면서 어떤 공간을 소개하거나 할 때 내가 이쪽으로 이동하면 카메라도 이렇게 움직여주면 좋겠는데 이거 혼자 할 때 삼각대에 다 세워놓고는 불가능하잖아요. 이 짐벌은 그게 됩니다. 자동 트래킹이 돼요. 물론 기존의 짐벌도 모션 트래킹 기능이 다 있었습니다. 근데 전용 앱을 썼어야 돼요. 불편하죠. 요거는 전용 앱이 없어도 요 AI 감지 모듈을 이용해서 제스처로 자동 트래킹을 시작하는데요. 손으로 오케이 사인을 하면 얘가 그때부터 얼굴을 딱 인식해서요. 내가 움직이면 짐벌도 이렇게 움직여서 인물을 쫓아온다는 거예요. 놀랍죠? 그리고 요즘에는 세로 영상을 촬영할 일도 있거든요. 저쪽에다 이제 카메라 세워놓고 가로로 이제 촬영하다가 세로로도 뭐 숏폼 하나 찍어야겠다. 그럴 때 또 가가지고 이거 카메라 귀찮잖아요. 예, 카메라 보고 이렇게 하면요, 가로였던 게 세로로 탁 돌아갑니다. 반대로 이렇게 하면은 가로로 다시 돌아와요. 재밌습니다. 이런 걸 뭐 거추장스럽게 붙이나 했는데 뭐 머리를 잘 썼어요. 이거 간단하게 그냥 부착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손바닥을 이렇게 또 보여주면 녹화 시작. 다시 보여주면 정지. 뭐 별거 아니지만 내가 가서 항상 시작 누르고 가서 정지 누르고 이것도 귀찮아요. 촬영 비서가 하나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혼자 촬영할 때 카메라 세팅하는 그 시간 낭비를 없애준다. 이게 또 빔블4의 두 번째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가볍습니다. 가볍고 휴대성이 좋아요. 이렇게 접어서 갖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짐벌은 무거우면 당연히 쓸 일이 없습니다. 기존의 모델에 비해서 어떤 무게감, 부피감에 있어서 확실히 좀 장점이, 짐벌들이 많이 점점 경량화되긴 했지만 그래도 또 더 경량화될 수 있구나, 이걸 느끼게 해주는 짐벌이고요. 여행 가시거나 할 때는 짐의 무게를 줄이는 게 중요하잖아요. 막 여기서 뭘 빼야 되지, 이거 좀 오반데 막 이런 경우 있잖아요. 캐리어에 넣었는데 요럴 때 빔블4는 그런 걱정을 좀 줄여준다. 네. 이제 네 번째 빔블4의 장점인데요. 요즘에 짐벌을 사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무슨 모델을 말씀하시냐면 오즈모 포켓을 말합니다. 오즈모 포켓 뭔지 아시죠? 이렇게 아예 짐벌 자체에 카메라가 달려있는 짐벌이에요. 그리고 되게 조그맙니다. 요 정도 되는 짐벌이 있어요. 오즈모 포켓. 요거를 사려고 많이들 합니다. 예, 간편해 보이거든요. 주머니에 그냥 넣고 다니기도 좋고 생각하는데요. 요거 잘못하시면요, 사놓고 정말 안 씁니다. 왜 그런지 제가 말씀드릴까요? 카메라가 이 자체에 달려있다는 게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저는 단점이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촬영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촬영하고 편집을 해야 되는데 파일 이동을 또 해야 됩니다. 촬영한 거를. 예, 근데 이게 해상도가 높거나 촬영한 분량이 많거나 하시면요, 이거 파일 옮기는 것도 시간이 많이 걸려요. 되게 번거로운 일입니다. 근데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면 어때요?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고 바로 스마트폰으로 편집으로 그냥 이어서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또 시간을 줄일 수가 있어요. 1인 미디어의 생명은 뭐다? 생산성, 효율성입니다. 속도예요, 속도. 거추장스러운 거 다 없어져야 됩니다. 예, 그런 면에서 저는 오즈모 포켓보다는 스마트폰을 직접 끼워서 쓰는 짐벌이 좀 더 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은 뭐 훨씬 저렴하죠. 오즈모 포켓 비싸요. 한 5, 60만 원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카메라가 달린 짐벌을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 생각 잘 하셔야 됩니다. 사놓고 안 쓰면 뭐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페이유라는 브랜드의 빔블4라는 짐벌을 한번 간단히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이 짐벌의 구매 링크는 설명란에 또 넣어놓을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영상 촬영 장비나 IT 관련한 제품들은 제가 또 리뷰 잘 할 수 있거든요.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트루팍이었습니다.